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사십오 강 수정분개 강의하겠습니다. 자, 결산사항 분개 지난 시간에 했는데 수정사항만 오늘 한다고 했지요. 자, 수정사항 분개입니다. 어, 본래 중급 회계 영역인데 제가 회계원리에서 지금 간단한 것들 위주로 강의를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인식, 뭐 선인식했냐 미인식했냐, 측정, 금액을 과대로 했냐 과소로 했냐, 그 다음에 계정과목 분류가 주가 되겠습니다. 한번 간단한 회계 처리를 떠올려 보죠. 어, 사과를 백만 원에 매출했다, 현금으로. 그럼 이런 분개를 이제는 할 수 있을 겁니다. 백만 원, 백만 원 쓰고 계정과목 매출, 판매한 거는 매출이라는 수익 계정을 사-, 사용합니다. 현금으로. 여기에서 답은 다 있어요. 어, 첫 번째부터 봅시다. 선인식. 마치 선수수익처럼. 무슨 얘기냐? 인식 시기가 도래하지 않았는데 먼저 인식했다는 겁니다. 한번 볼까요? 십이월 삼십일일 이백사십만 원의 외상 판매 요청을 받고 즉시 매출로 인식했다. 그러나 사과는 다음 연도 일월 일일 인도되었다. 통상 사과 같은 재화의 매출은 인도 기준입니다. 인도했을 때 매출을 잡아야 돼요. 그래서 연락만 요청만 왔다고 했을 때 잡으면 안 되는데 즉시 매출로 인식했다는 건 십이월 삼십일일 인식을 했다는 뜻이죠. 바로 이렇게 이백사십, 이백사십 써주고 매출, 그 다음에 외상 판매니까 매출 채권으로 잡았겠죠. 그러나 이거는 이십사 년 잡으면 안 됩니다. 따라서 매출은 왼쪽으로 상계하고 매출 채권은 오른쪽으로 상계하는 겁니다. 어, 유식한 말은 상계고 저는 까겠다는 말을 쓰겠습니다. 그래서 반대편에 쓰면 까집니다. 따라서 매출을 왼쪽에, 매출 채권을 오른쪽에 써서, 어, 상계를 시켜버립니다. 이 분개와 원래 분개를 합치면 제로 제로가 되겠죠. 다음은 미인식입니다. 어, 백 박스를 고객에게 인도하고 백이십만 원의 외상 판매를 깜빡 잊었다. 깜빡 잊었다는 또는 회계 처리를 안 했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반드시 해야 되죠. 인도를 이미 했기 때문에. 따라서 백이십만 원, 백이십만 원 써주고 매출이니까 매출 잡고 외상 판매니까 매출 채권으로 회계 처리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과다인식입니다. 금액을 과다인식했다는 뜻입니다. 삼백육십만 원 외상 판매 받고 당일 인도했다. 그런데 즉시 사백육십만 원으로 매출로 인식한 사실을 연말에 파악하다. 즉 사백육십으로 매출을 인식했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삼백육십만 인식해야 됐었죠. 그래서 백만 원씩 까야 됩니다. 따라서 매출 백만 원 오른쪽에 서서 까고 매출 채권도 왼쪽에 서서 백만 원을 까면 되겠습니다.
이번엔 과소인식이겠죠. 사백팔십만 원의 외상 판매 요청을 받고 당일 인도했다. 그런데 삼백팔십으로 인식한 사실을 연말에 파악하다. 즉 삼백팔십으로 이렇게 회계 처리를 했다는 뜻이죠. 어, 백만 원씩 증액을 시켜야 됩니다. 따라서 백만 원, 백만 원 써주고, 어, 매출이라 잡고 왼쪽은 매출 채권을 사용해서 증가시켜야 됩니다. 만약 누군가 의도적으로 파악하기 어렵게 만들었다면 횡령 가능성이 높죠. 자, 이번에는 차대변 금액 차이입니다. 오백 박스 육백만 원에 당일 인도했다. 그래서 즉시 육백만 원 매출 채권 잡고 매출은 오백팔십만 원으로 회계 처리한 사실을 연말에 파악했다. 즉 이와 같이 회계 처리했다는 겁니다. 차대가 안 맞는 경우입니다. 매출은 오백팔십, 이십만 원 늘려야 되겠죠. 따라서 매출 이십만 원 늘리고 매출 채권은 그대로 하면 됩니다. 어, 이와 같이 종이에 기록하던 시절에 발생했던 오류이나 회계처리시마다 대차를 검증할 수 있는 엑셀 이상의 전산이 도입된 이후에는 불가능한 오류입니다. 그냥 황당한 케이스지만 알아두시라고 제가 예를 잡았습니다. 계정과목 오류입니다. 육백 박스 칠백이십만 원의 외상 판매 요청을 받고 당일 인도했어요. 그럼 매출 채권 잡아야 되겠죠. 칠백이십, 칠백이십 매출 잡고 매출 채권을 잡아야 되나 현금으로 잡았대요. 그걸 연말에 파악했대요. 그럼 현금을 까야 되겠죠. 그래서 현금 칠백이십 오른쪽에 까고 원래 계정에 매출 채권 칠백이십만 원 이렇게 설정을 하는 겁니다. 이와 같이 전형적인 오류 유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걸 굳이 암기하려고 하면 안 됩니다. 그냥 분개 하나 생각하고, 아, 이거 인식하면 안 되는데 인식한 경우, 인식해야 되는데 인식 안 한 경우, 금액이 과대 과소, 아, 계정 과목의 오류인 경우, 이렇게 하면 됩니다. 암기를 저는 최소화 시켜 드립니다. 자, 한마디로 요약하겠습니다. 수정분개는 다음과 같은 어, 간단한 분개 하나만 생각한다면 선인식, 미인식, 과대인식, 과소인식, 대차금액 차이, 계정과목 오류 등을 쉽게 파악할 수 있다. 자, 오늘 또 수고하셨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